안녕하세요 여러분. 달려라 1등 부동산 TV 신소장입니다. 오늘은 피톤치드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상주시 이안면 아천리 487번지 1원에 나와 있습니다. 배산임수의 병풍 같은 작약산과 둥지처럼 품어주는 등대산의 정기를 담은 곳으로 오랜 세월 고장을 지켜온 지평지 감바우를 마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연 속에 알차게 자리 잡은 저희 주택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루보다도 두텁고 단단해서 뒤틀림이 없는 습기에 강하다고 한 멀바우 플로링을 마감재로 시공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현관 오른쪽에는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공간이 아주 넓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각종 잡동사니와 부피가 큰 물건을 수납하면 좋을 듯 싶습니다. 신발장도 넓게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보관이 용이합니다. 중문에서 바라보는 두 개의 작은 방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자리 잡고 있으며 정면에 보이는 방 오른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연면적 115제곱미터 34평인 주택 내부는 단층이지만 층고가 높아서 전면의 풍경과 잘 어우러집니다. 거실 오른쪽으로는 주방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선명한 블루 컬러로 산뜻한 느낌이 납니다.
화이트톤의 상부장과 블루 하부장이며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인덕션을 설치하였고 작은 창문 하나까지도 1등급 샤시로 시공하였습니다. 싱크대 오른쪽 문을 열면 세탁실 겸 보일러실로 사용하는 다용도실입니다. 전면 타일 시공을 하였고 환기에 신경을 써서 작은 창문도 달아두었답니다. 층고가 5.4m인 저희 주택은 아파트와 비슷한 포베이 구조로 방과 거실 모두가 햇빛을 받는 방향으로 앉혀졌습니다. 방문과 출입문의 중문까지 예림도어에서 설치하였고 이곳은 저희 안방입니다. 안방의 침대 뒤쪽은 짙은 파란색 템바보드로 진중함을 더했고요. 안방 창문은 남쪽과 동쪽으로 나 있습니다. 이곳은 안방 바로 옆에 자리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입니다. 화사한 파스텔 톤의 안방 욕실입니다. wainscoting 스타일 타일로 마감하였고요. 욕실의 수전은 로얄 도기입니다. 안방에는 LED 등과 간접등을 설치를 하였고 안방에서 주택 반대편 끝까지 시야가 막힘없이 뻗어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는 방 두 개는 서재나 아이들 방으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은 픽스 창이 시공되어 있는데 한 폭의 그림처럼 아주 아름답습니다.
우리 주택은 방 3개와 거실 모두 창문이 남향으로 되어져 있고요. 에어컨은 LG 시스템 에어컨이 방 3개와 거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지인 샤시는 에너지 등급 1등급인 PVC 3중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은 black and white로 꾸몄고 타일 역시 수입 타일을 사용하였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곳은 문경 상주 아천 전원마을 분양 현장입니다. 약 11,000제곱미터 3,300평 부지에 20개의 필지로 나누었으며 모두 정남향의 토지 형태로 배치되어 일조권과 조망권이 보장되고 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매매하는 건축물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분홍색으로 표시한 이곳은 D동이고 대지는 대략 140에서 150평 정도이고 도로 지분도 공유로 포함한다고 합니다. 도시생활 속에서 자연을 찾는 이들에게 매력이 있는 저희 매물은 인근 도심지와 접근성이 높습니다. 점촌 시내와는 10분 거리이고 상주 시내와는 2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매물 아천 전원마을에서 나오면 1분 거리에 아천 교차로가 보입니다. 왼쪽으로 좌회전을 하면 낚시로 유명한 감바우로 불리는 저수지 지평지가 보이고요. 이 지평지를 지나서 점촌 쪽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점촌 함창 IC와는 직선거리 5km입니다. 연두색으로 표시하는 이곳으로 우회전을 하면 농암으로 가는 길 32번 국도이고 주황색으로 표시하는 이곳으로 직진을 하게 되면은 성주봉 자연휴양림까지 직선거리 6km입니다. 인근에 위치한 유명 명소인 성주봉은 속리산 천왕봉에서 남산 국사봉을 따라 뻗은 소백산맥의 한 자락으로 울창한 숲속에 등산로가 있는 휴양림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오염원이 없는 청정지역인 아천 전원마을, 저희 매물은 D동입니다. 대지는 약 500제곱미터, 건축 면적은 약 118제곱미터, 1층 주택입니다. 다른 전원마을보다 건폐율과 용적률이 여유로운 모던힐 스타일의 우리 주택 내부 구조는 방 3개와 욕실 2개, 다용도실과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와 하수도 사용이 모두 가능하고 오수정화시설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지대가 좋고 채광과 풍광이 좋은 저희 주택이 위치한 아천 전원마을에 관심 있으시면 상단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정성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